오늘은 조선 소식입니다. 글로벌 투자은행 노무라증권이 미국이 실시하는 중국 해운물류 조선 분야 불공정 무역 조사와 관련해 한국 조선업체들에게 반사이익은 없을 것이다, 이렇게 전망했는데요. 미국의 조사가 한국 조선업체들에게 어떤 이익도 가져다주지 못할 것이라고 논평한 겁니다. 최근 미국 5개 노조가 미국 무역대표부의 핵심 해양, 물류, 조선 분야에서 이뤄지는 중국의 행동과 정책, 관행에 대해 조사해달라고 청원했는데요. 미국 정부는 이를 받아들여 불공정 조사에 착수한다고 밝혔죠. 미국 무역법에 따라 중국의 불공정 무역이 확인되면 미 정부는 미국 선주들의 중국 선박 수입을 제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노무라는 이번 조사가 한국 조선업계의 경쟁 구도를 바꿀 가능성은 낮다고 본다면서 오히려 신규 수주 감소로 인해 한국 조선 부문에 대한 약세 전망을 유지한다고 밝힌 건데요. 노무라가 이렇게 밝히게 된 배경은 무엇인지 한양대 이정환 교수가 알아봤습니다.
무역이란 것은 다른 나라 기업들과의 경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역에서 이제 공정무역이라고 하는 것들, 사실 이제 공정무역이란 개념이 뭐 ESG 관점에서 해석이 되고 있긴 하지만 시장 관점에서 어떤 공정무역이라는 거 하는 것은 해외 기업이 생산한 가격이 정당하게 부여가 돼서 우리나라 기업, 뭐 다른 기업들과 경쟁을 하게끔 유도하는 것이 공정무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은 이제 기업이 생산 주체가 돼서 원자재의 적정한 가격에 수입을 하고 좋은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상품을 내서 거기에 뭐 마진을 붙여서 파는 것들은 사실 자연스러운 과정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이것을 인위적으로 낮출 수 있는 기제들을 만들거나 여러 가지 역할을 한다라 그러면 이제 불공정 무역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대표적으로 불공정 무역이라 할 수 있는 것들은 덤핑이 있습니다. 시장 점유율을 높이기 위해서 실제 공급 가격, 실제 생산 가격보다 싸게 제공하는 것을 덤핑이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 특정 시장을 점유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중국이 미국의 뭐 특정 상품을 점유하기 위해서 기업들이 굉장히 싸게 만들고 미국 기업들을 추출해낸 다음에 가격을 조금 높여서 수익을 내는 이런 구조를 만든다고 하면은 어떻게 보자면 불공정 무역이 발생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격이 원가보다 싸게 나가는 것을 덤핑이라고 보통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문제가 되는 것들이 보조금 지급 같은 것들이 있는데, 보조금은 이제 정부 차원에서 주는 보조금이라고 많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뭐 이슈가 됐던 것들 중 하나는 이제 에너지 가격에 대한 이야기인데, 우리나라 전기료가 에너지 가격의 변동폭에 비해서 안 오르다 보니까 정부에서 보조금을 주는 게 아니냐라는 내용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보조금을 줘서 전기 가격을 싸게 해서 생산 단가, 가격을 낮춰서 수출 경쟁력 같은 것들을 확보했다라는 그런 논리가 있습니다. 보조금이란 것은 결국 단가를 낮추는 역할을 하고요. 이게 단가를 낮춘 것들이 결국은 시장 가격에 반영되기 때문에 이게 다른 나라 입장에서는 불공정한 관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것이 뭐 사실 탄소에 대한 논의까지 확장이 돼서 탄소를 많이 배출하는 국가에서 생산하는 제품들은 일종의 탄소 보조금 같은 것들을 지급하는 게 아니냐 생각에 따라서 결국 뭐 이런 데한 관세 같은 것도 붙여야 된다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 밖에 뭐 많이 나온 건 지식재산권 침해라든지 뭐 원산지 표시 위반, 품질 거짓 과장 표시, 수출입 질서 저해 같은 다양한 종류의 것들이 있는데, 근본적으로는 지식재산권 침해 같은 경우에는 다른 것들을 카피해서 쉽게 특허료 같은 것들을 내지 않고 쓰면서 가격을 낮게 가져가고 이것에 대해서 가격 경쟁을 가지는 체제니까 이런 것에 대해서도 불공정하다라고 인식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